네, 안녕하세요. 완벽한 코인만 알려드리는 퍼펙트입니다. 자, 현재 시간 이월 십칠일 화요일 오후 두 시 사 분이고요. 자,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죠. 오늘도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지난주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알파쿼크 약 육 퍼센트 수익, 폴리메시는 약 십일 퍼센트의 수익, 하이브 십오 퍼센트 수익, 그로스톨 약 오 퍼센트 수익, 그리고 오늘 오전 여덟 시 오십 분경 퀀텀 약 칠 퍼센트 수익, 에스티피는 무려 삼십 퍼센트 수익까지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누적 칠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 꽂아드렸습니다. 이번에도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딱 지난주 주말에라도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입장하셨다면 백 퍼센트 똑같이 챙길 수 있는 수익들인 겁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의 횡보가 이어지면서 수익을 못 내거나 물린 상태로 포기하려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입장 가능합니다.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횡보장에서도 급등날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과 물려있는 코인들의 추후 대응법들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코인은 웨이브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웨이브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여러분들께서 한눈에 보기 쉽도록 미리 추세선을 그어드렸습니다. 이 패턴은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수렴이라고 하는데요. 이 패턴의 특징은 고점은 내리고 저점을 올려주며 수렴의 끝부분에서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딱 웨이브가 그런 상황인 거죠. 심지어 최근 보라색 이백일 이평선과 하단 추세선 부근에서 지지를 단단하게 다진 뒤 바로 위쪽에 있는 초록색 백이십 이평선까지 강하게 돌파를 하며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주말간 약간의 눌림이 나오긴 했지만 캔들의 몸통은 정확하게 육십 일 이평선에 안착을 해주며 추가 하락을 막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미루어보아 추가 하락보다는 추세선 위쪽으로 돌파 가능성이 월등히 높은 거죠. 여기에 더해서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을 보게 되더라도 작년 십일월부터 어마어마한 양의 매수 거래량이 쌓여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반대로 매도 거래량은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십이월 초 추세선 상단 저항을 맞고 큰 하락이 나왔을 때에도 빠져나온 거래량이 보이지 않는데요. 이것은 세력들이 본격적인 상승을 만들어내기 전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개미털기가 수차례 나왔던 겁니다. 그리고 오히려 앞으로 추가 상승의 연료가 되어줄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들만 꾸준히 쌓여가고 있는 상황인 거죠. 결론적으로 이 모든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웨이브가 상단 추세선을 돌파하는 순간 전고점인 이 삼천삼백 원 부근까지 단기 급등 수익은 가볍게 챙겨볼 수 있는 거고요. 지금까지 쌓여있는 막대한 양의 거래량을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소화하기 시작할 경우 사천 원까지의 수익도 순식간에 챙겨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하지만 영상만 보고 투자하시면 실시간 대응이 어렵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특히 지금과 같은 횡보장에서 갑자기 강한 변동성이 나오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손실은 정말 한순간이기 때문에 더욱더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 언제든 편안하게 입장하셔서 오늘 소개해드린 웨이브코인의 추후 대응법 외에도 추가 폭등 쏠 코인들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웨이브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